안녕하십니까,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 거제에서 연락을 주신 고객님의 특별한 다이아몬드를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신다이아몬드 감정서를 가지고 있는데요. GI 다이아몬드만 취급하지는 않습니다. 우신 다이아몬드도 전문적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데 고객님께서 GI 다이아몬드를 하려다가 보니 예산이 넘어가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손님께서 우신 다이아몬드로 선택을 하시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맨 처음에 손님께 말씀드린 등급은 영 점 오영 캐럿 우신다이아몬드 F칼라 에스아이 투 등급의 very good cut 다이아몬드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좋은 등급의 우신 다이아몬드가 있어서 손님께 요 등급의 다이아몬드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 정말 믿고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께는 저도 조금 더 어떻게 하면 잘해드릴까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혜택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칼라 등급은 이 칼라로 제가 올려드렸고요. 커팅 등급도 excellent cut으로 준비를 해드릴 겁니다. 정말 좋은 선물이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 stone 같은 경우에는 우신 다이아몬드의 excellent cut이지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우신의 excellent cut과 GI 다이아몬드의 excellent cut은 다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요 stone은 백 퍼센트 보증을, 백 퍼센트 개런티를 하는데요. 지아이에이의 excellent랑 똑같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좋은 stone을 제가 준비해놨거든요. 믿고 구매해 주시는 것만큼 소중한 목걸이가 될 수 있도록 예쁘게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주얼리의 권구현입니다.